이번에는 올해 초 있었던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응급의료 헬기 이송 특혜 논란과 관련해 새롭게 들어온 소식입니다. 당시 도움을 줬던 의료진들이 병원 내부 징계 절차를 밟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도움을 받은 정치인들은 제재를 받지 않고 또 정작 도움을 준 사람들이 징계에 처할 위기라 이게 논란이 일고 있는 건데 관련 내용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네, 먼저 이 대표 헬기 이송 특혜 논란 사건 이렇습니다. 이 대표는 지난 1월 부산에서 피습을 당합니다. 피습을 당한 이 대표는 부산대병원으로 이송되지만요. 여기서 수술을 받지 않고요. 서울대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이어갑니다. 이 대표의 가족이 부산대병원 의료진에게 연고지가 있는 서울에서 수술을 받고 싶다 전했고, 이를 전해들은 서울대병원이 이 대표의 전원을 수용하면서 이렇게 이송이 이루어집니다. 부산대병원은 이때 이송을 위해서 응급 헬기를 불렀고요. 이 대표는 이 응급 헬기를 타고 서울로 옮겨져 병원에서 수술을 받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과 관련해서 각 병원에서 의료진들에 대한 징계 절차를 밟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소속 서명옥 국민의힘 의원이 서울대와 부산대병원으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요. 헬기 이송 당시 이 대표를 담당했던 의료진들에 대한 징계 절차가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부산대의 경우 지난달 30일 징계위원회를 개최했고요. 서울대는 인사위원회를 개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두 병원의 징계 절차 누가 결정했을까요? 이 사건을 조사한 권익위 결정에 따른 겁니다. 권익위는 앞서 지난 7월 서울대병원과 부산대병원 의료진들에게 공직자 행동강령 위반 통보 처분을 내렸습니다. 도움을 준 의료진은 이렇게 징계 처분이 내려졌는데요. 반면 당사자인 이재명 대표와 당시 당대표 비서실장 천준호 의원 아무런 조치 없이 종결 처분을 내린 겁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면 도움을 준 사람은 징계를 받고 또 도움을 받은 사람은 아무런 제재가 없는 상황인 건데 왜 이런 일이 발생하게 된 거죠?
네, 이재명 대표와 천준호 의원, 신분 바로 국회의원입니다. 권익위가 아무런 조치 없이 종결 처분을 내린 이후 국회의원에 적용할 공직자 행동 강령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공직자 행동 강령은 공직자가 직무 수행 과정에서 추구해야 할 바람직한 가치 기준을 제시한 규정인데요. 공무원 행동 강령, 또 지방의회의 의원 행동 강령, 공직 유관단체 임직원 행동 강령 이렇게 구분돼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국회의원에게 적용할 강령은 없는 겁니다. 다만 국립대 의원 의료진들은 교육공무원으로 분류되기 때문에 공무원 행동 강령을 적용할 수 있었다는 게 권익위의 설명입니다.
그렇다면 이 대표에게는 당시 특혜가 없었다는 건가요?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애초에 조사 권한이 없어 판단 자체를 안 한 것이니 권익위도 특혜 여부는 모른다는 겁니다. 지난 1월 이 사건 특혜 여부를 조사해달라는 신고가 권익위에 접수돼 조사에 나섰지만 현역 의원인 두 사람은 조사 근거와 권한이 없어 종결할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자, 당사자인 천준호 의원, 앞서 지난 7월 권익위 결정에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헬기 이용 과정에서 의료진들이 행동강령을 위반했다는 권익위의 결론에 대해서 정쟁 유발용 트집잡기라고 비판했는데요. 이어 권익위가 이 전 대표에 대한 헬기 이용과 치료는 특혜가 아니라면서도 의료진과 소방대원을 문제 삼았다라고 했는데요. 앞뒤가 맞지 않는 억지이자 정치적 의도를 가진 갈라치기라고 덧붙였습니다.
네, 이번 사안을 지적한 국회 복지위 소속 국민의힘 서명옥 의원은요, 특혜 의혹을 받은 당사자들은 규정이 없다는 이유로 별다른 처분을 받지 않았지만 의료진은 징계 절차를 밟고 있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의료 헬기는 반드시 필요한 경우에만 출동하도록 관련 규정을 명확히 해야 된다 오늘 강조했는데요. 오늘 국정감사에서는 이러한 당부들이 이어갔습니다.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죠.
응급의료 헬기 운영 규정에는 명확한 규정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응급 헬기는 반드시 의학적으로 필요한 경우에만 출동할 수 있도록 관련 규정을 명확히 해주시고요. 더 이상 이런 특혜 논란이 발생하는 일이 없도록 조속히 시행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드리겠습니다. 네.
관련 부처랑 협의해서 규정을 업데이트할 건 업데이트하고 보완할 건 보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복지부의 추후 조치는 살펴보기로 하고요.